매일 묵상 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월요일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불순종. 에스겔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지라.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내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손을 막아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여러 나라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라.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에 해치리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들의 우상들을 사모함이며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며 기회를 주실 때 반복하는 불순종과 죄의 고리를 끊고 회복과 생명의 길로 가게 합니다. 에스겔 이십 장 이십육 절의 화제는 희생 제물을 불에 태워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곡물을 제물로 드리는 소제를 제외한 대부분의 제사인 번제, 속건제, 속죄제, 화목제는 화제였습니다.
출애굽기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을 반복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하다가 모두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자녀 세대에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길 바라셨습니다. 첫째, 반복되는 죄악. 하나님은 다음 세대에게 우상을 버리고 말씀을 따라 살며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안식일을 더럽혔습니다. 생명을 얻고 충만한 복과 형통을 누리는 길을 스스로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그렇게 같은 죄를 반복하게 됩니다. 둘째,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진노하시며 이스라엘을 멸하려 하셨으나 다시 한번 그분의 이름을 위해 참으시고 직접 손으로 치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광야에서 그들을 이미 말씀하신 대로 여러 이방 사이로 흩어버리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오래 참아주시지만 죄의 대가는 분명히 깨닫게 하십니다. 셋째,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죄악과 불순종은 갈수록 심각해졌습니다. 그들은 조상의 우상을 사모하며 심지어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이스라엘을 치지 않으심으로 스스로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침묵과 방치는 가장 두려운 징계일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은 반역과 불순종을 반복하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해서 죄를 버리고 돌아오라고 부르시며 기다려 주셨습니다. 지금도 똑같이 기다리시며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 반복되는 불순종의 고리를 끊는 참된 회개로 나아가십시오. 삶의 적용, 창조주와 동행하는 삶. 피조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를 짚어보면 결국 창조주와 동행하면서 창조주를 창조주로서 섬기는 것이 가장 유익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 외에는 모두 부수적인 것이고 일시적으로는 좋아 보이면서도 결국은 해로운 것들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그분의 뜻에 따라 그분이 원하시는 일을 그분과 함께하는 것 외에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살도록 우리의 에너지와 능력이 되는 것은 그분을 바로 알고 그것을 마음과 입술로 표현하는 것, 곧 그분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며 내버려 두시는 시간을 두려워하며 죄를 회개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반복하는 불순종과 반역의 고리를 진정한 회개로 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